안녕하십니까, 지프지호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레니게이드 출고기 영상인데요. 이번에 나오는 레니게이드가 세 가지로 또 추가가 돼서 나왔습니다. 보시면은 이 헤드램프가 원래는 할로겐이었는데 엘이디 헤드램프로 또 변경이 됐고요. 네, 이쪽을 보시게 되면 원래는 실버 사이드 미러였는데 블랙 사이드 미러로 변경이 되었고요. 그리고 차선을 넘어가려고 할 때 경고를 해주고 진동을 울리게 해주는 차선 이탈 방지 보조 기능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블랙 사이드 미러랑 그리고 블랙 휠이랑 완전 블랙 패키지 아닙니까? 더욱 세련된 레니게이드 한번 보시죠. 가시죠.
전면 디자인을 보시면 약간의 각진 형태로 지프 아이덴티티인 원형 엘이디 헤드램프와 seven slot 그릴 다 적용이 되어 있는 독특하면서 귀여운 디자인입니다. 다음 측면에는 레터링 타입 엠블럼으로 레니게이드만의 멋을 뽐내고 있고, 휠은 기본 십칠 인치에서 십팔 인치로 인치업이 되었고요. 블랙 휠로 적용이 되어 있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후면부는 레니게이드만의 독특한 X자 rear lamp로 wide한 후면부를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사회 초년생들도 많이 선호를 하는데요. 좁은 장소에 주차를 편하게 할 수 있는 주차 편의 기능도 중요하기 때문에 레니게이드는 전후방 주차 센서로 경고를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로 편하게 주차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또한 적재 공간이 넓기 때문에 실용성이 아주 좋습니다. 이 열 폴딩도 가능하기 때문에 큰 짐도 적재를 할 수가 있고요. 차박도 가능한 크기입니다. 다음으로 가장 중요한 실내 공간을 보겠습니다. 시트는 내구성이 아주 좋은 천연가죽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에는 전동 시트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편안하게 전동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무엇보다 windshield가 엄청 넓기 때문에 탁 트인 시야로 운전하기 굉장히 편하고 좋습니다. 사이드미러도 직사각형 형태로 크게 디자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선 변경도 쉽게 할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레니게이드는 앞좌석에 열선 시트 그리고 steering wheel 열선 가능하고요. 일반 크루즈 기능이 가능합니다.
또한 케이블 연결로 핸드폰이랑 미러링이 가능하기 때문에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모두 가능합니다. 이렇게 센터 fascia 쪽을 내려가면 변속 기어봉과 연비를 절감해주는 아이에스지 기능, parking brake 장치, 그리고 차동 제한 장치 버튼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레니게이드는 넓은 windshield 플러스 headroom을 보시게 되면 넓은 파노라마 선루프로 일 열뿐만 아니라 이 열에도 넓은 개방감으로 답답함을 해소해 줄 수가 있습니다. 이 열에는 비교 경쟁 차종 대비해서 headroom이 높기 때문에 장시간 이동 시 불편함 없이 이동을 할 수가 있고요. 생각보다 소형 에스유브이 치고는 legroom도 넓습니다.
네, 지금까지 레니게이드 차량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저에게 연락을 주시게 되면 최고의 조건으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